자, 이번에 얘기할 주제는 북한 관련입니다. 자, 한미가 비질런트 스톰 훈련을 연장하기로 했죠.
예.
자, 한미 연합 공중훈련, 이것에 대응하는 차원에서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사상 첫 엔엘엘 이남 지역, 강릉에서 오십육 킬로미터요? 엄청 가까운 거죠, 이 정도면?
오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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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울릉도에서 백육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양쪽 이제 우리나라 영토가 있다 보면 거기에 영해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영해가 십이 해리니까 이 울릉도를 중심으로 영해, 그 다음에 강릉 중심으로 영해를 딱 비집고 요 가운데 딱 떠.
아, 우리 영해라고 할 수 없는 곳인 거예요, 여기는?
그렇지, 공해에 떨어뜨렸지.
음, 공해상에.
공해에 떨어뜨려, 공해상에 떨어뜨렸지.
아, 근데 이게 지금 북한의 일상적인 도발과는 좀 다른 성격의 도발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던데 어떤 겁니까?
뭐 전문가들은 얘기할 때 북한이 지금 도발 수위를 끌어올리는 게 심상치가 않다.
음, 음,
왜냐하면 과거에 뭐 이 엔엘엘 이남으로 그 미사일을 보낸 것도 처음이지만 과거에는 미군들이 예를 들면 한미연합훈련을 하고 미 항공모함과 전략자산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는 도발 안 했거든.
음, 음,
다 김일성, 김정일 때는 지하 벙커로 다 들어가 있었다고. 그 과거에도 이라크 전쟁 때 이라크 침공 전에 미군들이 이렇게 연합훈련한다고 공중훈련하다가 그 다음에 바로 전쟁 태세로 전환해가지고 이라크를 침공했다.
음,
이걸 얘기할 정도로 애들이 위협을 느끼고 있는 거야 지금. 과거에는 미 항공모함이 들어와 있을 때는 다 지하 벙커에다가 벌벌 떨었다면 지금은 이제 자신감 보이는 거지. 핵을 갖고 있으니까.
음. 이거 방향 조금만 틀면 남한 타격할 수 있다. 서울 불바다 만들겠다. 이런 시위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뭐 미국한테 지금 늘 일본도 같이 끌어들이는 게 뭐냐면 남한만 해가지고는 미국이 눈 하나 깜짝 안 할 것 같으니까 일본까지도 때리겠다. 뭐 미국까지 본토까지 날리면 개발은 하고 있지만 그거 다 요격당할 것 같고, 적어도 남한뿐만 아니라 일본까지도 우리는 때릴 수 있다. 너 미국 너 감당할 자신 있어? 이걸 보이려고 지금, 지금 무력 시위를 하는 거죠, 이게.
선제 타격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차원의 위협으로 보고 북한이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맞아 죽겠구나 하고 위기감을 느껴서 대응 차원에서 한 거다, 이렇게 보던데.
우리가 북한이 미사일 한번 쏠 때마다 공해상에 떨어뜨려도 뭐 전부 다 이 울릉도가 거의 뭐 마비될 정도로 해가지고 공무원들 지하에 숨고 난리 나잖아요. 막 방송에 실제 공습경보라고 뜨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받는,
이번에 막 고-, 울릉도에 공습경보가 막 울렸다는 거예요.
그렇지. 방송에서 자동적으로 뜨거든, 그게.
음.
그러면 방송 중간에 실제 상황이라 뜨니까 국민들이 얼마나 놀라.
얼마나 불안했겠어.
근데 입장을 또 바꿔놓고 생각하면 북한은, 생각해보세요. 미국 전략자산들이 한국에 들어올 때마다 이 지상으로도 못 올라오고 전부 다 지하 벙커로 들어가가지고 그 훈련 끝날 때까지 열흘이든 한 달이든 벌벌 떨면서, 그 돈도 없는데 지들도 이제 전방에 전부 다 대비태세 걸어놓고 비상대기하고 군화도 못 벗고 없는 돈에 항공기 몇 대라도 띄워가지고 같이 이제 균형을 맞춰야 되니까 북한 애들이 바라봤을 때도 한국에서 한번 훈련할 때마다 짜증나는 거야.
음.
먼저 도발한 게 아니라 늘 보면 한국에서 훈련할 때마다 얘들은 막 강력하게 독한 말을 쏟아놓으면서 뭔가 대응을 했다는 거는 북한한테도 이게 엄청나게 아픈 거거든.
대응 차원이다. 음, 무섭구나.
무섭지, 두렵고 떨리고. 왜냐하면 누가 보더라도 한국, 미국 같이 손잡고 훈련하는데 북한이 봤을 때는 위협을 우리보다 더 느끼지 않겠어요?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위협을 느끼는 것보다 북한이 한미 연합 전력에 대해서 그것도 공중에 이백사십 대 비행기가 떠 있고 이러면 위협을 느끼지 않겠나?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북한의 입장을 대변하려는 게 아니라 음. 북한이 왜 이런 도발을 계속해서 하느냐. 우리 정부가 강경 무드를 유지하면서 이런 도발을 자꾸 초래를 하는 걸까요?
뭐 처리한다기보다는 관리 능력이 좀 부족하다.
음, 평화를 관리해야지.
관리. 뭐 북한한테는 냉정한 대응을 계속 주문하거든요. 북한하고 관계에 있어가지고 북한은 비상식적인 집단이잖아.
음,
우리가 평상심을 갖고 그냥 북한이 하는 만큼만 보여주면 되거든. 네가 뭐 공해상 쏘든 어디 쏘든 우리는 만반의 준비가 다 돼 있어. 근데 네가 실제로 우리 땅 한 뼘이라도 우리 국민 한 명이라도 손끝 하나라도 다친다면 너는 거기에 대해서 몇 배의 보복을 당할 거라는 것만 보여주면 돼.
그런 힘이 있다는 거를 암시하면 되죠.
어, 어. 그리고 정말로 군대를 아는 사람, 북한에 대해서 파악하고 있는 사람은 선제 타격 운운하면 안 돼. 사실은. 그거는 능력 있으면 이미 알아서 기어.
그렇죠.
알아서 기지. 북한하고 똑같은 수준으로 가가지고 말싸움하고 있는 거야. 난 북한군도 저거 정권 차원에서 핵무기 아무리 개발해도 결국은 자유의 물결이 들어가고 자본의 물결이 들어가면 북한 무너지는 거는 나는 순식간에 그날이 올 수도 있다.
그렇죠.
음.
이게 체제를 인정하고 국가로 인정을 해서 교역을 하기 시작하면 이게 완전 가랑비에 옷 젖듯이 슬금슬금 무너지지 않을까?
진짜 우리 국가 차원에서 달러 많이 준비해가지고 어? 곳곳에서 공해상하고 휴전선 앞에서 국가 차원에서 풍선 날려가지고 있잖아.
음.
북한에다 막 돈폭탄을 때리는 거야. 씨디 넣고 막 이러면 그 지금 그
아니 지금도 뭐 국경에서 꽃제비들이 많이 갖다 날른데 우리나라 드라마도 보고.
어, 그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북한이 지금 남한 방송 보고 그걸 배급하는 애들은 사형시킨다 그러잖아.
음,
이 항공모함이 온 것보다도 그걸 더 두려워한다는 거지.
그렇겠지.
어, 그게,
체제 전복이 그게 가장 위협인데.
어, 그게 지금 사실은 그 북한을 굴복시키는 가장 북한한테 두려운 건데, 우리 보수 정권에서는 무조건 뭐 비행기 많이 때리고 우리도 핵 폭탄만 갖고 있으면 어, 무조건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술핵이 남한 땅에 있든 괌에 있든 오키나와에 있든 핵은 쏘면 같이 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가 때리면 북한도 때릴 거니까 겁이 나서 우리 같이 쏘지 말자고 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어차피 죽는 건 아니야. 미국이 소위 말하는 깡패 국가들한테 뻔보기를 보이기 위해서라도 나는 반드시 핵, 핵 응징을 할 거라고 봐, 미국이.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만 무슨 핵 실험장 되는 거지 뭐.
핵실험이 되는 거지. 거기에 대한 생각도 좀 해야 된다, 우리 보수 진영도.
잃을 거 없는 놈이 제일 무섭다 그러잖아요. 자꾸 북한을 봉쇄하고 압박해서 진짜 잃을 게 없는 놈으로 만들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
지금은 이럴 게 많은 놈이야. 김정은, 적어도 김정은 도당들이 봤을 때는 이놈들은 세계에서 제일 어, 강력한 권력을 갖고 있잖아. 지 마음대로 하잖아. 이놈들은 이렇게 제일 많은 놈들이야. 겁이 나는 거지. 니들 우리 목 따로 안 온다고 그것만 보장해주면 그냥 우리도 핵이가 안 쓰고 폐기할 거 좀 폐기하고 냉각탑도 좀 폭파하고 우리 몇 개만 불안하니까 몇 개만 보험용으로 들고 있고 하겠다고 얘기를 하잖아. 원래 강아지도 겁 많은 놈이 먼저 물어.
더 짖죠.
더 짖고 물어. 지가 강자인 놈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강대강 전략으로 서로 막 대치 국면으로 여기서 한 발 쏘면 우리는 막 비행기 더 띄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집에 미치광이가 하나 살아요.
어.
맨날 술 먹고 막 째려보고 막 우리 집에 병 던지고 하는 놈이 있어.
응.
걔네 집 앞에 샌드백 매달아 놓고 막 밤새 치고 있는 거야 막.
응. 응.
이거보다는 우리는 막 헬스도 해서 근육도 좋고 막 체력도 좋고 막 저 뒤에 우리 동료들도 막 세네 명 있어.
응.
근데 가서 아유 저번에 왜 그러셨어요? 사이좋게 지냅시다. 악수하는 게 더 위협이 되지 않을까?
쫄겠지.
<laughs> 그러니까
늘 그런 말도 있잖아. 칼은 칼집에 꽂아놔야지 무서운 거지.
그러니까요.
칼 빼는 순간 똑같은 놈 된다고.
음, 제가 건드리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생각을 심어주는 것만으로도 평화가 유지될 텐데, 음. 악에 받쳐서 막 진짜 등에서 칼이라도 한번 꽂으려는 애한테 왜 앞에서 계속 샌드백을 치고 있냐 이거야.
그게, 그게 지금 불안한 게 그거거든.
골목에서 뒷골목에서 찌르면 어떡하라고.
북한이 핵도발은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핵을 우리 남한의 영토에다가 때리지는 못하지. 그거는. 그거는 자기 체제와 김정은이 이제 목, 목 따가지고 이렇게 걸어 놓는 게 되니까. 근데 국지 도발의 가능성 있잖아. 또 연평도 쳤듯이 어디 단발 치고 지들은 뭐 전방에 몇 대 맞고 자기 병사들이 몇백 명, 몇천 명 맞아 죽든 국지 도발은 할 수 있다 지금. 그러면 어느 지역이든 우리 또 국민이 희생돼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그런 연평도 도발 같은 일이 한 번 더 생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런
선제 타격을 해?
아니 선제 타격이 아니라 만약에 맞으면 그때는 내가 들어보니까 이명박도 그렇고 군대를 안 갔다 오니까 공군은 다 때릴 준비를 돼 있는 거야. 이게 대통령이 때려 그럼 때렸는데 그 때리지 마로 자제시켰다더라고.
우리도 자주포를 쐈잖아. 근데 막 헛방이었다며?
자주포는 바로 쐈지만 원래는 우리 원점 타격한다 그랬잖아. 맞으면 동종의 무기로 뭐 두 배, 세 배의 보복을 한다. 뭐 이런 게 있어.
근데 다 밭에 떨어졌다며.
음. 뭐
우리가 대응 사격한 게.
아니 걔들도 맞았다고 얘기하잖아. 걔들도 자주포로 케이 나인 자주포가 저렇게 해외 시장에서 인기를 끄는 게 뭐냐면 그때 성능을 한번 보여줬거든.
어,
북한 막사에서 막 들것으로 시신들이 막 뭐 어쨌든 수십 명에서 백 명 이상 죽었다 나갔다 이런 얘기가 있어. 만약에 우리 공군까지 떠가지고 바로 맞았을 때는 바로 때려버려야 돼. 몇 배로 더. 그때 확 쏟아부었으면 뭐 다음부터는
전면전으로 확전될 위험은 없습니까?
전면전은 당시에 북한이 겁이 나서 못했겠지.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 북한이 도발을 한다, 국지 도발을 하면 한국이 이번엔 때릴 거라고 생각을 해.
아니, 연평도는 엠비였는데도 보수 정권 때도 안 했잖아.
어.
자제했잖아요. 전면전 확산될까 봐.
그 청와대 있는 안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니까 그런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우리, 우리 정권이 어, 우리 정권이 더 평화를, 우리 보수 정권이 평화를 더 사랑하지.
평화 유지를 위해서 자제한 게 아니라 잘 몰랐어. 우리가 때릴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몰랐나?
군대도 그래서 총을 들어본 사람도 별로 없고, <laughs> 어, 그러니까 어, 도리어 좌파 정권은 그럼 새끼들 나라를 통으로 북에 바친다고 하는 그 비난이 두려워서라도 좌파 정권 때릴 것 같아.
음, 그래, 맞아. 집총 거부야. <laughs> 문재인 특전사 출신인데.
그러니까 그때도 참 쪽팔리더라고. 문재인이 특전사복 입고 대통령 홍보물에 선거 홍보물에 막 올리는데 <laughs> 우리가 그렇게 어 저기 강력한 안보를 중시하는 보수 정권이라 그러면서 군대 안 갔다 온 정치인들, 저, 저쪽에 우리 쪽 둘 다 그 민주화운동하다가 수용당한 사람 빼고 나면 어느 당이 군대 안 갔다 온 사람이 많아요. 비율로 따지면 우리 당이 훨씬 많거든.
그 민주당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그렇잖아. 비슷하나?
열중쉬어 사태처럼 중요한 걸 안 하고도 중요한지 모르고 이런 사태가 있을 수 있잖아요. 특히 군사 관련 문제에서는 그러면 안 되잖아.
그 보수란 사람들이 댓글에 우리 적혀있잖아. 별걸 다 이 새끼들 트집 잡는다고 우리 보고도 막 얘기하는데 그건 당신은 보수가 아닌 거지. 보수라면 별걸 다가 아니라 좌파들이 그랬다 생각해봐.
음,
그러면 가만히 있었겠어?
음, 그 별게 별게 아닌 건데.
어, 그러니까 진짜 내로남불인 거야, 내로남불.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는 북한이 체제 유지하는데도 지금 쉽지가 않고 경제 제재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너무 어렵다. 말씀하다나 지금 저렇게 남한 물건, 특히 영상물 갖고 가면 사형시키고 해도 그거를 뭐 국경 통제를 해도 통제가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든 체제 보장받고 미국하고 협상을 끌어내가지고 평화협정 맺으려는 것 같아. 그리고 돈도 좀 받고 이 경제 제재도 좀 풀고 그러려고 지금 레버리지를 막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게. 협상 테이블에 앉도록. 쉽게 무너질 체제는 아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처럼 그냥 운수 좋게 저격을 당하든지 갑자기 죽어가 나라가 폭삭이를 망하는 옛날에 소련 무너질 때처럼 이런 상황은 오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우리나 미국 개입하지 않고 김정은이 자연사하거나 아니 누군가에 암살당했다.
음. 음. 음.
이러면 체제가 전복이 될까요?
나는 그럼 더 심각한 문제가 온다고 봐. 왜냐하면
누군가 또라이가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나?
중국이 내려오지.
음.
갑자기 북한 김정은이가 암살했다 그러면 중국이 북한에 깔아놓은 자산이 많아. 항구도 백 년 빌리고 먹을 거 주면서 중국 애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러면 중국도 조중 상호 방위조약, 우리 한미 방위조약처럼 자동으로 개입하게 됐거든. 만주에 있는 중국군들이 쫙 내려오겠지.
삼팔선으로 내려오나?
내, 삼팔선간이 아니지. 내가 봤을 때는 얘들이 그래 청천강까지 내려올까. 청천강까지 내려와가지고 명분은 뭐냐? 자국민 보호, 자국재산 보호. 그래서 북한을 딱 점령하고 나중에 미군하고 협상하려고 그러겠지. 청천강 이북은 영원히 중국에 이렇게 귀속될 가능성이 높다.
중국 영토로 돼?
우리 같은 경우에 지금 북한에 들어갈 수 있는 상 명분이 하나도 없어. 같은 민족이라고 우리가 주장하지만 이미 다른 나라로 칠십 년 있었고, 우리가 북한에 도로를 하나 닦았나, 북한에 투자한 자산이 있나, 우리 국민이 있나, 보호해야 될 국민이 있나, 우리가 무슨 명분으로 휴전선 밀고 올라가가지고 우리 군대를 올려가지고 북한을 갖다가 점령하고,
중국하고 전쟁하자는 얘기지 뭐 그럼.
그렇지, 중국하고 전쟁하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지 않지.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지.
그러니까 미국은 적당히 이게 또 휴전선 올릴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중국과 협상해가지고 청천강 이북, 옛날에 그 고려 시대 때, 안 그러면 통일신라 시대 때 그 정도 영토. 원래 걔들은 그래서 고려는 자기 소수민족이 세운 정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 지금. 그 명분도 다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그런 상황을 예측하고 남북이 대화를 해서 같이 손 붙잡고 통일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북한, 그래 중국이 못 들어오지. 만약에 북한이 비상사태가 벌어지면 상상도 하기 싫은 일이 벌어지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대한민국 정치인이 몇 명 되나 싶어, 나는.
그런 차원에서 이 한반도의 평화가 유지돼야 되는데 이게 북한을 너무 벼랑 끝으로 몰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음. 벼랑 끝으로 몰아가지고 통일이 될 수 있다면 나 모르겠어. 우리가 막 강력한 이 군비력을 백 배 차익 내고 우리가 핵무기를 갖고 있다 치자. 그런데 우리나라 같이 이 종심이 짧고 영토가 작은 데서 그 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북한이 항복하려고 그러나? 항복 안 해. 나라를 통으로 바쳐가지고, 아, 우리가 해보니까 바둑 돌 던지듯이 우리 졌다 하고 나라를 통으로 내놓지 않는다는 거지. 같이 죽자고 얘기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가정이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음.
우리한테 피해가 하나도 없이 어떻게 북한을 괴멸시키겠냐고. 음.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벼랑 끝으로 몰지 않으면서 평화를 유지하는 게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데, 그런 차원에서 한미 공중훈련을 연장하기로 결정한 거, 이게 도움이 되는 겁니까? 형님이 대통령이면 북한이 사상 첫 엔엘엘 이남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이런 상황에서 야, 더 강하게 훈련해! 이렇게 하겠냐고.
나는 중지시켰을 것 같아. 왜냐하면 훈련을 더 연장하면 북한이 경고를 했잖아.
더 큰 도발을 할 거 아니에요.
북한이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경고를 하고 우리 죽겠다고 지금 어떻게 보면 살려달라고 구걸을 했는데 안 하니까 미사일을 맛배기로 그 야가 빠진 강아지처럼 있잖아. 똥을 이 펴놓은 그 있잖아. 배변 용지 끝에 딱 이렇게 경계선에 똥을 싼대.
아, 비유를 해.
아?
개똥으로 비유를 해요.
아니, 나 그게 딱 지금 북한이야.
<laughs>
지가 화났다는 거지. 근데 화가 났는데 이걸 바깥에 싸면 주인한테 혼난다는 거 아니까 꼭 바깥에 있잖아. 똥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여기 딱 싸. 나는 북한 애들이 어제 미사일 쏘는 거 보고 딱 그, 그 야가 빠진 그 있잖아. 똥 마려운 강아지 같구나. 마찬가지로 북한이 그렇게 했어. 근데 여기서 더 코너로 몰잖아. 남은 건 자존심 안 하고 벼, 벼랑 끝 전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발 수위를 더 높일 수도 있다고 난 봐.
똥을 싸서 뭉개버려?
이게 절대로 굴복할 것 같아.
진짜 울릉도에 떨어질 수도 있다.
울릉도는 너무 타격이 클 거고 다른 데 뭐 없나?
독도?
모르지. 아, 독도는 또 상징성이 있잖아. 독도 지금 일본하고 싸우는데 거기 때리면 어, 그렇지.
어이, 북한도 독도를 아끼더라고. <laughs> 어쨌든 지금 윤석열 정부는 훈련 연장을 결정을 했는데 형님이 만약에 정부에 조언한다, 군사 전문가로서 하면 훈련을 그만둬야 됩니다. 이렇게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미 보여줄 거 다 보여줬잖아. 우리, 우리도 미사일 쐈잖아, 세 발. 북한 저 엔엘엘 이북에 있는 영해에다가 쐈기 때문에 뭐 그 정도 하면 됐지 않나? 일단은 나는 대화를 해야 된다고 봐. 니들 원하는 게 뭐냐? 걔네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면 안 되는 거고, 육이오 전쟁 때도 이 년 이상을 협상을 했단 말이야, 뒤로. 우리가 훈련을 연장한다고 해서 미군기가 들어와 있고 항공모함이 들어와 있고 하면 더 안전함을 느껴야 되잖아. 근데 지금 항공모함 들어와도 쏘는데,
실제로 미친 척하고 쏘면 뭐 보수고 진보고 다 죽는 거야.
그렇지, 저것들도 어, 어, 저것들도 어차피 우리 몇백 명 죽더라도 니들 한 열 명이라도 죽이겠다 그러고 나오면 서해 쪽에 다시 해군 함정에 대해서 도발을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가끔 들고, 선박 같은 것도 내려보내가지고 어, 엔엘엘 침공하면서 그걸 명분 삼아가 또 도발을 하지 않겠나.
음. 연평해전처럼.
자기들 군인 몇십 명 죽이더라도 뭐 우리는 한다 한다 이런 거 보여주면 그것도 애꿎은 우리 젊은 애들이 또 죽어야 되잖아.
방금 형님 얘기했듯이 우리도 원점 타격 니네가 하면 우리도 한다 하는데 북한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니네 계속 훈련해? 그럼 우리도 한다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냐고.
그렇겠지. 쟤들도 여기서 밀리면 나라가 망한다고, 체제가 망한다고 생각하니까.
대화를 해야죠.
손을 내밀고 대화를 해서,
그래서 남북 문제는 어쨌든 정권에 관계없이 첫 번째 대전제가 우리 헌법에도 나오지만 평화적 통일을 지향해야 되고, 비상식적인 놈들하고 대화를 하지 않겠다가 아니라 비상식적인 놈들이기 때문에 도리어 우리의 주장을 더 많이 하는 것보다 말을 더 들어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바와 해줄 수 없는 바를 명확하게 원칙을 정해서 선을 긋고 그 원칙을 넘어오면 너들한테 엄청나게 데미지를 그 줄 수밖에 없다는 거를 각인만 시키면 지금과 같은 계속 끊임없는 대치는 조금 줄어들지 않겠나. 이 긴장을 좀 줄여야 되지 않겠나.
그렇죠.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긴장감을 줄여야죠. 북한의 도발을 막기 위한 것이 첫 번째 목표라면 우리가 훈련을 하는 것이 북한의 도발을 유발한다라는 생각도 한번 정부가 했으면 좋겠네요.
그 보세요. 지금 훈련 그 비질런트 스톰도 이천십오 년에 시작해가지고 이천십팔 년부터 중지된 훈련이었어, 이게.
음, 왜 중지됐나요?
그 남북 화해 무드 때문에 문재인 정권 때 이거를 중지시켰다가 축소를 해가지고 우리 한국군 독자 훈련이나 그다음 규모를 축소해 그다음 훈련을 하고 이천십구 년도에 아예 하지 않아요.
그렇죠. 음,
이번에 오 년 만에 어쨌든 이런 대규모 훈련을 재개를 하니까 북한 입장에서도 짜증나는 거예요. 지금 보면 두렵고. 그 매-, 배경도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근데 윤석열 정권에서는 이런 강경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할 것 같죠? 뭐 정권 때마다 도발이 없던 적이 없네요.
뭐 도발은 뭐 계속 있었다고 봐야 되겠지. 근데 이제 직접적으로 공비를 내려보내고 하는 거는 이제 많이 사라졌고, 뭐 공비 내려보내는들 뭐 공비들이 다 영화에도 나오지만 남한 생활에 다 적응해가지고 남한이 더 좋은데 뭐 내려보내면 족족 여기 현지화가 너무 잘 되니까.
물질 만능주의를 맛봤어. 그거 문재인 정권 때는 대통령이 간첩이라니까 뭐 간첩을 따로 내려보낼 필요가 없었겠네.
<laughs> 뭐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한테 강경 기조를 유지해가지고 북한 애들한테 욕을 막 먹으니까 댓글에도 우리 편들이 모두가 그래 북한한테 욕 먹는 대통령이 진짜 잘하는 거지, 북한한테 욕을 먹어야 잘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밑에 야 너희들 삶은 소대가리 <laughs> 어? 그리고 뭐 인간 뭐 뭐 뭐 뭐 우리 문재인 대통령만큼 그러면 북한한테 욕 많이 먹은 대통령이 어딨냐고 <laughs> 그걸 댓글 달아놨더라고.
욕먹는다 뭐라 그러더니? 아, 이거 뭐 칭찬이야 뭐야 이거?
그래 지들끼리, 지들끼리 막 싸우면서 우리 대통령이 더 북한한테는 욕 먹으면서 북한하고 많이 싸운 사람이라고 또 이렇게 얘기하더구만.
<laughs> 목표는 북한의 도발을 자제시키는 겁니다. 자, 그 방법은 뭐가 될지 정권 관계자 여러분이 조금 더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모든 준비된 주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이슈들을 모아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는 이슈설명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